1월 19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지역 일자리를 중심으로 한 지방청년의 수도권 집중, 원인과 해법 토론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지난 12월 청년정책과 국가균형발전 과제 논의에 이어 지역 청년과 국가균형발전이라는 큰 주제 아래 기획된 이번 토론회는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아 수도권으로 몰리는 현상에 대한 원인과 해법을 모색하기 위해 국회와 정부, 전문가가 모인 자리였습니다. 특히 지역 청년을 둘러싼 어려운 점을 고찰하고 지역 일자리 정책 목표를 설계하기 위한 다양한 연구 자료와 전략을 공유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지역에는 좋은 일자리들이 사라지고 있고 인력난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혁신 인력들은 수도권으로 계속 이탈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해마다 한 10만 명의 청년들이 수도권으로 이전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 쏠림에 대한 원인 분석과 해법 마련에 정부와 국회가 함께 머리를 맞대야 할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오늘 토론회를 국회에서 개최하는 이유도 함께 힘을 모으고자 하는 취지입니다. 지역 맞춤형 청년 일자리 정책 등을 지자체가 적극 주도하고 정부는 총력을 기울여 이를 뒷받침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모신 전문가들과 함께 진지한 토론으로 좋은 방안이 마련되기를 기대합니다.
1월 25일 세종에서 제1회 국가균형발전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김부겸 국무총리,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등 유관부처 장차관, 시도지사와 김사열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위원장, 박진규 산업통상자원부 차관 등이 참석하였습니다. 국가균형발전의 날 원년을 기념하여 특별히 국가균형발전의 상징적인 도시인 세종특별자치시 청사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균형발전 추진 경과 보고, 균형발전의 날 지정 축하 퍼포먼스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2004년 1월 29일 참여정부가 균형발전이라는 가치를 선언한 이래 여러 정부가 이 되돌릴 수 없는 시대적 과제를 계속 추진해왔습니다. 지역이 강한 나라, 균형 잡힌 대한민국, 이를 위해서 우리 모두 끝까지 힘차게 나아가십시다.
1월 25일 균형발전을 위한 초광역 발전전략 정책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국가균형발전위원회와 산업연구원이 개최한 본 세미나에는 정책 담당자, 지역혁신기관, 학계 전문가 등이 참석하여 4차 산업혁명으로의 전환을 위한 메가시티 중심의 혁신 생태계 구축, 협력적 지역발전 모델 기반의 초광역 협력 등 다양한 정책 제안에 이어 부울경, 충청권 메가시티 사례 발표, 패널 토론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경쟁력 있는 초광역 경제권의 형성을 통한 혁신 성장의 중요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시도의 단일 행정구역 범위를 넘어서는 초광역 협력은 다양한 정책 행정 수요의 지역 간 상호 협력을 통해 대응하는 국가균형 발전의 새로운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수도권 일극 체제를 극복하고 국가균형 발전의 혁신적 패러다임으로 초광역 협력이 자리매김하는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활발한 정책 제언과 토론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1월 27일 한국기자협회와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는 정부 서울청사에서 업무협약 체결식을 진행했습니다. 김동훈 한국기자협회장, 김사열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위원장, 기자협회 부회장 등이 참석한 이번 체결식에는 균형발전 시대에 맞는 새로운 정책과 언론 문화의 발전을 위해 상호 간 국가균형발전 정책 관련 포럼과 세미나 협력, 언론 문화 개선을 위한 다각적 협력 방안을 모색해 가기로 하였습니다.
국가균형발전위원회가 정말 할 일이 정말 많고요. 또 계속 커다란 발전을 이렇게 나가야지만 우리나라가 제대로 된 국가의 균형이 잡힌 그런 나라로 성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우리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언론도 지방이 살 때, 지방 언론이 살 때 우리나라 언론이 살 수 있다라는 그건 각오로 지역 일선에서 뛰고 있는 우리 지방 언론 기자들에게 큰 용기와 힘을 줬으면 좋겠습니다.